아니 여러분, 해외여행 가지 않고 해외여행 가는 방법 오늘 진짜 최초로 공개합니다.
이 중에서 하나 가고 싶은데 골라. 공항철도.
그렇게 떠나게 된 일 박 이 일 영종도 여행 이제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서울역으로 갔는데요. 공항철도의 신규 전동차가 운행을 시작했더라고요. 덕분에 배차 간격도 많이 줄어서 금방 탔네요. 실내가 정말 깨끗하고 안내 시설도 다양해서 마치 미래도시로 가는 기분이었어요. 좌석이 더 넓어지고 살균 장치까지 있으니까 얼마나 쾌적하던지.
고기가 좋네.
그래서 그런가 창밖 풍경이 더 아름답게 느껴지더라고요. 다양한 경치를 보며 이동하니 지루함도 전혀 없었는데요. 인천공항 이 터미널역에 내려서 오 층 홍보 전망대로 가면 비행기 구경과 카페까지 즐길 수 있다는 사실. 비행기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진짜 천국이더라고요. 그렇게 하라가 보는 비행기도 타보고 호텔 무료 셔틀을 타고 원더박스로 갔는데, 아니 여기는 사람도 거의 없고 줄도 하나 없어서 너무 쾌적하게 놀았네요. 그리고 을왕리 바닷가에서 모래놀이 하다가 비가 오길래 숙소로 왔는데요. 소나기엔 역시 수영 아니겠어요? 십만 원대 아니고 십만 원짜리 호텔 수영장에서 비 맞으면서 자쿠지까지 진짜 낭만이었어요. 그렇게 대충 밥 먹고 키즈 카페에서 신나게 놀다가 저녁 일곱 시쯤 그대로 골아떨어졌네요. 진짜 완벽했습니다.